여러분 안녕하세요. 맑음입니다. 저는 수업이 아홉 시인데 지금 여덟 시 이십 분이거든요. 그래서 오늘 아침 안 먹고 나와서 이렇게 초콜릿 조금 먹고 수업 들으려고요. 얘는 구십이 퍼센트 초콜릿이에요. 그래서 보시면 유기농 다크초콜릿이고요. 이거 신세계 백화점에서 구매했어요. 롯데백화점에서는 이 아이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유기농 코코아메스, 어, 코코아 버터, 그 다음에 꽃설탕 팔 퍼센트가 들어갔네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얘는 포장지가 없고 요렇게 생겼네요. 초콜릿이. 오호, 신기하다. 아, 일단 하나가 뿌개졌고요. <laughs> 요렇게. 음흠. 어머나. 구십구 퍼센트와 구십이 퍼센트의 차이가 이거군요. 설탕이 조금 더 들어갔는데도 훨씬 들어가서 맛있네요. 이렇게. 음, 정신이 번쩍 드는 느낌. 제 잠을 음, 네 시간 반밖에 못 자가지고 지금 빈 강의실에서 이렇게 촬영하고 있어요. 음, 맛있어요. 와, 왠지 그 초콜릿계 린트 초콜릿보다 더 맛있는 느낌이에요. 저는 이렇게만 먹고 이따가 먹어볼까요? 짱짱입니다. 짱짱. 아, 제가 너무 구십구 퍼센트에 적응이 돼서 그런가? 너무 맛있게 느껴지고 단맛이 저한테는 굉장히 강하게 느껴져요. 음. 음. 이거 다 먹어도 설탕이 오 그램 정도밖에 안 되는데도 왜 이렇게 단맛이 나죠? 음.
아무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, 요아이 진짜 맛있네요. 린트보다 더 맛있어요. 다음에는 또 다른 초콜릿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다음에는 구십구 퍼센트 초콜릿일 거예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뿅!